아니 이거 뭐지 진짜? 아니요! 내 이름 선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햄버거를 먹어보려고 정말 오랜만에 먹는 햄버거입니다. 이번에 롯데리아가 또 롯데리아 해버려가지고 전주 비빔버거라는 것이 나왔더라고요. 전주 비빔 라이스버거. 와, 뜨거워. <laughs> 굉장히 서운하게도 저희 집에 롯데리아 배달이 안 돼가지고 직접 사왔습니다.
오?
정말 제가 맥도날드 배달 안 되는 집에서는 많이 살아봤는데 롯데리아 배달 안 되는 집은 처음이라서 좀 많이 서운하네요. 지금 참고로 여기 배달되는 그 가게는 맘스터치 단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앞으로 햄버거 먹고 싶으면 아마 <laughs> 맘스터치를 어쩔 수 없이 맘스터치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이 신메뉴를 먹어보려고 사왔습니다. 일단은 촉감, 이 질감이 햄버거의 그게 아니에요. 햄버거의 그게 아니라 밥버거, 그 느낌이네요. 진짜 오랜만에 쥐어보는 이 묵직하고 축축한 감각. <laughs> 좀 무거워요. 이게 빵이 아니라 밥이라 그런지 좀 무겁습니다. 똑같은 크기의 햄버거랑 비교해봤을 때. 포장지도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한복 같달까? 좀 한식 느낌을 낸 그런 무늬가 이렇게 돼 있고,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오, 오우, 제법 그럴싸한데요? <laughs> 자, 라이스버거라서 이렇게 밥이 그냥 밥버거 맞네. 그죠? 생각해보면은 <laughs> 라이스버거가 밥버거잖아. 그죠? 먹어볼까요? 일단 밥버거라서 겉에를 만지기가 좀 부담스럽네요. 빵은 만져도 손에 뭐 묻는 게 없어서 편한데, 계란 후라이구나 이거. 가운데 패티 위에 있는 게 계란 후라이네. 맛이 아니 이거 뭐지 진짜? 이거를 의미를 알 수가 없거든요. 햄버거도 아니고 비빔밥도 아니고 맛이 없진 않은데 진짜 이상하네. 아니 맛이 있긴 한데 일단 햄버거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위에만 빵이 밥으로 바뀐 것 뿐인데 맛이 완전 다르다. 그냥 전반적으로 느낌이 why? Why? 약간 알 수 없어.
잠깐만 기다려봐.
일단 콜라랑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맛이거든요. 그래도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먹을 만은 한데 콜라라는 게 <laughs> 진짜 <laughs> 알 수가 없네. 아니 맛이 없진 않은데 맛있다기에도 좀 뭔가 그렇고, 그러니까 햄버거도 아니고 비빔밥도 아닌 정말 의미 없달까? <laughs> 굳이 <laughs> 이런 도전을. 근데 이게 또 롯데리아의 어떤 아이덴티티인 것 같아요. 이제는 그냥 맛있는 버거 이런 것보다는 야, 우리 또 뭐 한다 봐봐라, 야, 와가지고 <laughs> 이번에 또 무슨 짓 하는지 봐라 해가지고 그런 거를 계속 하게 되는 것 같고, 그런 게 이제 생각이 나서 롯데리아 가면은 보통 이제 불고기 버거를 먹죠. 그런 식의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솔직히 햄버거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좀 별로고요. 추천은 못 드릴 것 같아요. 그냥 차라리 그 한우 불고기 버거 이런 거 먹을 걸 하고 좀 후회가 됩니다. 기껏 거기까지 차 타고 갔다 온 건데 지금 진짜로 좀 후회가 되고 있어요. 아, 한우 불고기 버거 사 먹을 걸. 아, 애매한 걸로 입을 채워가지고 배를 채워가지고 한 끼가 소중한데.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가격은 9,300원이었습니다. 배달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꽤 비싸죠. 이걸로 아마 500원이 추가가 됐을 거예요. 제가 그 감튀는 또 쉑쉑, 이 쉑쉑 감튀로 양감으로 바꿔가지고 비싼데? 굉장히 이제 가격도 비싸고, 근데 또 가격은 요새 다 비싸니까 햄버거 세트 9,300원? 되게 비싸거든요. 근데 또 요즘 <laughs> 물가를 돌이켜보면 그냥 평균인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합니다. 그죠? 아무튼 저의 햄버거 <laughs> 먹방 스피드하게 끝났고요. 늘 그렇듯 롯데리아가 롯데리아였다. 안녕.